예, 안녕하십니까. Sangsoon입니다. 배틀 모드고요. 한번 샷건하고 갈고리 모드하고 저거 노포 점프 실전 응용형이죠. 이번에 돌려볼게요. 뭐였죠? 점프할 때 이렇게 하면 높이 날아가요. 그럼 상대가 예상 못하죠? 둘러 안 쓰네? 예. 점프 패드에다가 노포 점프를 같이 섞어서 하면은 엄청난 속도로 날아갈 수 있어요. 갑니다. 바로 도망가죠. 도망가지고 이렇게. 마라우더는 쫓아오게끔 두면 안 돼요. 마라우더가 쫓아오면은 뒤에서 샷건으로 짤짤이 날리기 때문에 절대로 가까이 오게 두면 안 됩니다. 잡았죠? 방금 슈퍼 샷건을 이용해서 가다가 약간 꺾어서 좀 여기 뒤로 왔죠, 이렇게. 과연 이 손캠이 잘 찍혔을려나 모르겠네. 이 둘이 잘 붙어 다니는 거 보니까 듀오 같아요. 어허, 맞춰야지. 네, 점프를 해서 이렇게 피해줄 수도 있고요, 저것들을. 도망. 이렇게. 엄청 거리 벌어졌죠? 이렇게 돌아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. 근데 반대로 마찬가지로 좀 이게 없으면은 좀 취약해지죠? 오케이.
어디 갔을까? 저기 있다. 올라가서 노포. 느리네. 뭘 하죠? 다시 한번 점프합니다. 점프. 높이 올라가죠? 이런. 풀렸죠? 중량각 풀려, 중량각. 고. 총알 다시 더 채우고 끝. <clears throat> 그냥 일상에서 점프할 때 노포를 섞어준다. 약간 그 정도로 생각하면은 노포 점프가 쉬워요. 이렇게 이상.